드디어 마가복음의 끝이 왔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했는데, 16장 15절에 가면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 이 처음과 끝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20절을 보면 이 책의 결론이 이제 중요한 메시지들이 담겨 있는데, 그것 중에 17절과 20절을 보면 표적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표적이란 말은 초자연적 현상으로서 이적과 기적, 징조를 나타내는데요. 왜 표적이라고 그러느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증거를 나타낼 때에 표적이라고 사용합니다. 이 표적은 우리 삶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이 그 일상 가운데에서 이적들이 나타날 때, 그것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용될 때에는 그것이 일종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표적은 자신을 증명하거나 과시하기 위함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한 것으로 사용됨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19절입니다. 19절에 보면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 하늘로 올려지사 이럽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승천 장면이죠. 하늘로 올려지사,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았다는 것은 하나님 성보좌 위에 앉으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승천에 대한 장면이 자세하게 나오는 곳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누가복음 24장과 사도행전 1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승천하신 모습을 한두 사람이 보는 게 아니고 바울의 증언에 의하면 500명의 형제들이 함께 지켜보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는 제자들과 그와 함께 따르던 수백 명의 사람들이 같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승천 장면이 엄청난 영광스러운 장면이 나타나는데, 오늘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됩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승천은 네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사역의 마무리, 완전한 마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은 드디어 예수님의 구원 임무가 완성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동시에 이 땅에서 하셨던 모든 일, 즉 복음을 전파하는 일, 이것을 제자들에게 맡겼다, 위임했다는 것이 맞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승천이 갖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새로운 사역이 이제 하늘에서 시작됨을 알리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사역이 무슨 사역이 시작됩니까? 그것은 중보 사역입니다. 예수님이 하늘에서 우리를 위하여 계속해서 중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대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사탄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 승천이 갖고 있는 세 번째 중요한 의미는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을 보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뭘 했습니까? 성령님이 오시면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승천이 된 동시에 이제는 성령의 시대, 복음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죠. 마지막 네 번째 의미는 예수님이 경배의 대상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예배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이죠. 사도행전에 가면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이제 그에게 경배하는 그 모습들이 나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셨기 때문에 나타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드디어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50절에서 51절에 보면 예수님이 베다니로 제자들을 데리고 와서 일일이 그들에게 축복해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 눈앞에서 구름에 휩싸여서 승천하셨다. 거기는 꼭 베다니에서 승천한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예루살렘 동쪽에 있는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지요. 자, 여기서 제자들의 이 예수님의 승천 장면을 목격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때에 우리가 따르던 그 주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확인하게 된 것이죠. 그분이 창조주 하나님인 것을 각인되게 되는 사건이 바로 승천 장면입니다. 그 자체가 기적의 선언인 것이죠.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주님의 승천 사건은 부활과 재림의 역사성을 확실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만일 승천이 없었다면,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 홀연히 사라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분이 부활하신 것은 맞죠. 그런데 재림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지 않은 거예요. 승천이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올라갔으니까 재림하신다는 약속도 확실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천 사건은 부활의 확실성을 각인시켜주기도 하는 겁니다. 우리의 고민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사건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것이죠. 여러분, 2000년 전에 만일 우리가 그 현장에 있었다면 두 가지 감정이 교차되었을 겁니다. 예수님의 승천 장면을 보면서 그 벅찬 것과 그 주님이시라는 것에 대한 그 간절한 그 확인이 있지만 또 한 번의 마음은 허탈감입니다. 쓸쓸하고 마음이 공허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이 두 가지 감정이 교차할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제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나 쓸쓸함보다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던 것에 대해서 단순한 메시아, 그냥 일반적인 정치적 메시아로 생각했던 것에서 완전히 바뀌어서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에 대한 각인이 그 사람들을 목숨 걸게 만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가끔은 힘들 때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그곳에 한 번씩 와서 다시금 한번 자기 신앙을 돌아보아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승천 장면은 내가 믿는 신앙에 더 분명하게 해줍니다. 신앙이 확고하게 서 있게 하는 것도 부활만큼 승천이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예수님의 승천은 교회론적으로도 우리의 신앙적으로도 중요한 것을 각인시켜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승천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이 확실하게 되어진 겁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은 누가복음 주석에서 예수님의 승천이 담고 있는 의미를 11가지를 얘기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승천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 우리를 몸이라고 표현했고 주님을 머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럼 이걸 우주론적 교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교회의 머리라는 것은 우리가 머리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그런 존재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만큼 이것이 교회론적으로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의 승천은 우리 모두에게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강한 능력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은 승천하심으로써 완전히 사탄과 이기셨다는 것을 확정해 주었습니다. 물론 부활 사건 자체가 사탄을 이겼다는 것이지만 그것을 모두에게 확인시켜주는 게 승천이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도장을 찍는 것 같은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인데 이 승천 사건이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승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살면서 두려워할 일이 참 많지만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이 모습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세상을 이겼고 이 승천하신 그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서 더 이상 두려움에 허우적거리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런 당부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그것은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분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것은 사명을 따라 살아나가는 것이죠. 오늘 20절에 보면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느니라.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전파했다. 예수님의 승천하심을 보면서 그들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두려움이라는 게 없었어요. 사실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했지만 그게 믿어지기 전까지는 굉장한 고민이 있었던 것이죠. 여전히 자기들 속에 두려움이 있었어요. 불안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 속에 있을 때 왔을 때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미 주님은 부활하셨지만 제자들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부활이 마음속으로 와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40일 동안, 부활하신 주님과 40일 동안 함께하고 그리고 승천한 장면을 보면서 그들은 확고한 신앙의 생명을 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이 생명 거는데 아깝지 않다는 그런 확실성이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12명의 제자들은 하나같이 순교를 하게 되어집니다. 딱 한 명, 사도 요한만 자기의 수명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분은 순교하고 싶어도 순교를 할 수 없었습니다. 죽으기라도 죽지 않게 되었으니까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쓰게 된 것이죠. 오늘 이 사명을 따라 사는 모습을 보십시오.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에 주님께서 표적을 일으킬 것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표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승천하신 모습을 통해서 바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새 출발을 하게 되었고 주님의 당부에 따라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신없이 한 생을 살다가 어느 날 결산할 때가 옵니다. 우리가 승천하신 주님을 만나러 갈 때에 가장 기쁘게 맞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 사람은 사명을 따라 살아간 사람일 겁니다. 오늘 그렇게 이 땅을 살면서는 사람들에게 수모도 당하고 손해도 당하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사명을 따라 산 사람은 거기서 벅찬 기쁨의 눈물을 흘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명이라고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게 주어진 일, 하나님이 내게 맡긴 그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이 사명 따라 사는 겁니다. 그 일 따라 정말 주님이 원하는 그 시간, 그때까지 마지막 삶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간다면 그 사람은 사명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목숨 위에 붙어있는 난 내가 힘 닿는 데까지 주님을 위하여 살겠다는 그런 각오와 결단의 길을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